매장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새로 오신 분들도 계시고 난초를 조금 잠시 중단했다가 지금 또 호주머니가 조금 편해져서 나오신 분들 계시고 아마 그럴 것 같습니다. 자, 소개 좀 하겠습니다. 어, 여명남의 조동락 회장님께서 어, 요 한다이, 그 다음에 요 한다이에서 또 신라 요 뭐 삼반 놓고 중투 거우 스무 원을 또 구입했습니다. 자, 큰 박수로 축하하시고 감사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어, 이영 가수님께서 아주 좋은 중투 색상이 상당히 좋습니다. 엄청 고가로 구입했습니다. 이영 가수님 축하드립니다. 자, 큰 박수 좀 부탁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에, 두화변에 삼반 놓고 어, 이환행 에, 한평 열애님께서 또 좋은 가격으로 구했습니다. 박수 크게 부탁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어, 저는 항남농원이고 아들은 항난원입니다. 예, 말이 되죠, 좀에. 예, 항난원 대표 고성이가 구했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예, 유튜브 천사님께서 에, 색화 소신 여섯 번, 아, 보변 소신 두 번, 에, 주화 소신 또 한 번, 등 해갖고 열 번 구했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선사님, 대박나세요. 에, 무안에 가시면은 대한민국에서 최고로 맛있는 에, 보리밥집이 있습니다. 예, 대한민국에서 최고 맛있는 보리밥집. 여, 우리 저 이현숙 우리 저 총무님, 예, 한평 자연생태 난 동호회 총무님이십니다. 아주 이쁜 사계, 저 이쁘시죠? 예? 역시 또 이쁜 것만 구입했어요. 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난초가 상당히 우람하고 좋습니다. 아, 환엽성에 에, 아주 그 고가품입니다. 어, 강극석 수석님께서 어, 아주 좋은 가격에 구입을 하셨답니다. 자, 큰 박수 좀 부탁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에, 오늘 또 커피가 좀 풀리신 분이 계십니다. 조동락 여명남의 회장님께서 금종 뭐 전시작입니다. 버스를 한 두 방만 다르면은 상당한 그 금상 이상 나오겠습니다. 또 고가로 구입하셨답니다. 자, 박수 한번 더 크게 부탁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어, 사채품인데 어, 우람한 난초입니다. 어, 난계에 제가 목소리가 좋다고 조금 소문이 났는데 저보다 더 목소리가 좋은 분이 계세요. 최상. 어, 최상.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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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목소리도 최상, 이름도 최상. 어, 키울란 카페, 예, 유튜브도 운영하시고 아주 그 목소리가 상당히 예, 좋습니다. 에, 키울라는 에, 최상 대표님께서 아주 우람한 중투, 호중투 고가로 보겠습니다. 자, 큰 박수 좀 부탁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잘 나올 수 있는 호입니다. 에, 난 삼육오 대표님께서 좋은 가격으로 오겠습니다. 자, 박수 한번 주세요. 크게. 그 다음에 두화변 호중투물을 에, 금요 매장을 운영하신 신상열 대표님께서 보겠습니다. 자, 대박 나시라고 박수 한번 주십시오. 축하드립니다. 구입하시면은 에, 음식을 또 잘 하신 에, 배너라고 있습니다. 배너 이 층. 에, 유남기 에, 대표님께서 에, 단엽 서반하고 그 다음에 나사지가 잘 든 단엽 두 분 보겠습니다. 큰 박수로 축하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요즘 또 호주머니가 좀 빵빵하셔가지고 잠시 쉬셨다가 또 나오신 에, 정진성 에, 회장님께서 천정 구입했습니다. 자, 크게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주목 좀 해주십시오. 에, 전북난 상후에 에, 신경호 총무님께서 어, 멀리에서 오셨죠? 청주? 두 다리를 통크게 또 사셨어요. 사모님한테 쫓겨나지 않을까 걱정스러운데 쫓겨나지 않게끔 여러분들 큰 박수로 축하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의 호입니다. 어, 번개 그 사촌간이에요. 천둥인가 모르겠습니다만은 에, 난 삼육오 이형도 에, 대표님께서 이거는 저 중투 종합으로 잘 나올 수 있도록 큰 박수 좀 부탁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에, 팔봉나는 박성 회장님께서 구입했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에, 수요 매장을 운영하신 이준호 회장님께서 천상 구입했습니다.
자, 수요매장 날마다 대박 나시라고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난계 발전을 위해서 또 열심히 정말로 최선을 다해서 어, 노력해주신 이제 박영기 서산나무 회장님께서 어, 극선이 국민난초도 두 분 구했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나주에서 오셨습니다. 박을열 에, 회장님께서 신라 또 아주, 아주 건강한 신라도 보셨습니다. 자, 여러분들 큰 박수로 축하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멀리 고흥에서 오셨습니다. 어, 산만 놓고 아주 강력으로 발전한 품종인데 종자가 좋아서 어, 또 어, 신용우 회장님께서 구입을 해주셨습니다. 자, 여러분들 큰 박수로 축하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에, 또 드디어 천사님께서 오늘 저 좋은 난초들 열 분을 또 구입했습니다. 오늘 판매된 게 한 백 분 정도 되겠네요. 백 분 이상 되겠구만요. 자, 여러분들 큰 박수로 축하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박나십시오. 자, 공연입니다. 금남보. 제가 저 개백하고 금남보만 보면은 구입을 했는데 좀 놓쳤네요. 또 저만큼 좋아하신 분이 계시네요. 자, 박영기 회장님께서 금나무 구했습니다. 큰 박수 좀 부탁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저 주인도 없는 거 먼저 갑니다. 주인도 없는 거 먼저. 네? 없어요. 자, 서산마 작품종입니다. 올 가을에 바로 출품하면은 큰 상을 받았어요.